우리 인생에도 계절이 있습니다. 봄, 피천득 시인은 말했습니다. 나는 봄을 좋아한다. 그러나 봄이 되면 봄이 싫다. 봄은 여름을 기다리는 계절이기 때문이다. 젊은 날 우리는 늘 다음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 찬란한 봄날이 소중한 줄도 모르고요. 여름, 생명의 계절. 나는 여름이 좋다. 여름에는 시간이 많다. 하지만 바쁨 속에 건강을 잊곤 하죠. 몸은 말합니다. 잠깐 쉬어야 하지 않겠니? 가을, 성찰의 시간. 가을은 쓸쓸하다. 그러나 그 쓸쓸함이 싫지 않다. 건강의 경고등이 하나둘 켜지는 때입니다. 이 시기를 잘 보내면 좋겠습니다. 겨울, 끝이 아닌 준비. 겨울이 지나야 봄이 온다. 삶도 그렇습니다. 멈춘 듯 보여도 다시 피어날 준비의 계절이죠. 지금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계절인가요? 여러분의 사계절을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파이팅팅!